연탄은 아마 한국 사람들 대부분의 버킷리스트에 있지 않을까. 또 요즘 젊은 친구들을 보면 어, 이런 것들이 작게 한 번의 경험으로, 물론 되게 좋은 경험일 수 있는데 한 번의 경험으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좋다고 느낀 것을 내 삶에 넣는 사람도 있겠다. 그래서 연탄한장이 계속 갈 수 있는 건, 물론 새내기분들 이렇게 지금 다 새내기들 자기 소감 발표했는데 새내기분들이 오셔서도 있지만 티나지 않게 묵묵하게 자기 자리에서 연탄한장에서 홍은동 한다니까 자기 일정 있는데도 고민하다가 결국은 늦게라도 댓글 달기 오시고 오신 분들, 또 연탄하는데 남자분들 거리 이미 멀리 섰는데도 또 뒤에 여자분들 힘들까봐 그걸 또 넓히고 버티다가 허리를 삐끗하고 이런 모습들 보면서, 아, 이런 분들이 어쩌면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을 수도 있고 작게는 연탄한장이 계속 가는 힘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어. 오늘은 꼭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끝나고 나면 나중에 되게 사진 보고 싶지 않아요?